허리 수술을 두 번이나 했던 진선규 배우는 수술 후에도 허리가 낫지 않아 힘들었는데 동료 배우의 권유로 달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허리가 아픈데 달린다고? 라고 생각을 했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달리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달리기를 하면서부터 그의 인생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허리 디스크로 걸을 때마다 통증이 있거나 허리 수술로 일상생활이 힘든 분들, 장기간 허리 통증이 지속되어서 우울증에 걸리신 분들도 많아요. 달리기가 좋다는 건 알겠는데 달릴 때마다 허리에 충격이 와서 더 나빠지는 건 아닐까 걱정되시죠? 그런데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제껏 달리기에 대해서 오해했던 부분들이 사라질 거예요. 그리고 달리기가 디스크에 정말 좋은 운동이라는 것도 알게 될 겁니다. 또한 당장 달리기를 하고 싶어서 뛰쳐나갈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달리기가 하고 싶어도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달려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본 영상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즐겁고 유익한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달리기는 허리에 충격을 줘서 디스크에 좋지 않다? 특히 디스크 환자에게는 달리기가 쥐약과도 같다는 게 우리 일반 상식입니다. 그런데 과연 상식과도 같은 이야기가 사실일까요? 아니면 반대로 어느 정도 자극을 줘야만 더 강한 허리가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달리기는 허리 건강에 정말 좋은 운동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허리를 건강하게 만드는 달리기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형외과 남혁우 선생님의 마라톤 저 뛰어도 될까요? 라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적절한 운동 강도로 달리기를 하면 허리 인대와 디스크 조직이 강화되고 허리 근육이 발달되어 허리 통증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정형외과 의사로서 자신도 목 디스크로 수술할 수밖에 없는 심각한 상태였지만 달리기를 통해서 수술 없이 아직까지 잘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현대인들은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고통 속에 삽니다. 오십 세 이후에 시작하는 러닝의 모든 것이라는 책에 보면 오랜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생기는 허리 통증에는 러닝이 가장 좋은 치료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러닝을 하면 허리 주변의 근육들이 발달합니다. 그래서 골반이 안정화되고 꾸준히 달리기를 하면 하반신을 튼튼하게 잡아주는 또 하나의 파트너가 생기는 겁니다. 근육은 적절한 부하가 가해지면 근육의 비대가 생기면서 더 튼튼해지는데, 디스크 역시도 적절한 자극을 주면 근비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논문에서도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Scientific Reports에 발표된 내용에 따르면 오 년 이상 주 이십에서 사십 킬로미터를 조깅한 사람들과 오십 킬로미터 이상 장거리 달리기를 한 사람들을 보니까 운동을 하지 않은 사람보다 디스크의 간격이 넓고 또 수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더 건강한 허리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슬로우 조깅을 했을 때 더 긍정적인 상관관계가 관찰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발표된 최근 논문에 따르면 신체 활동이 매우 적거나 없는 그룹이 규칙적인 활동을 한 그룹에 비해서 흉추 및 요추 디스크 퇴행도가 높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션과 함께라는 채널 아시죠? 거기 나오는 진선규 배우가 처음 달리기를 시작한 이유는 허리 디스크 수술을 두 번을 한 데다가 수술 후에도 여전히 허리가 아팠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료 배우의 추천으로 달리기를 하면서 없었던 근육이 생겨나기 시작하고 통증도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 배우가 처음부터 잘 달린 건 아니고 처음에 백 미터밖에 못 달렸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백 미터, 삼백 미터 이렇게 계속 꾸준히 달리다 보니 어느새 오 킬로미터를 달리게 되었고 현재는 아무런 통증 없이 마라톤을 즐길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달리기를 한다고 무조건 허리가 강화되느냐, 통증이 사라지느냐 라는 의심을 품을 수 있습니다. 사실 모든 사람이 달리기를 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실제로 달리기를 통해서 상황이 더 악화되시는 분도 있고 통증이 없었는데 통증이 생긴 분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운동량과 달리는 방법의 문제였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허리 통증 없이 더 건강한 허리가 될 수 있을까요? 달리기를 할 때 허리에 부담 주는 요소를 마이너스라고 하고 허리를 강화하고 허리를 좋게 하는 것을 플러스라고 하겠습니다. 운동을 과도하게 하거나 너무 빠르게 뛰면 피로물질이 쌓이고 근육에 염증 반응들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마이너스고, 휴식이나 마사지, 스트레칭, 폼 롤러, 테이핑 같은 피로물질을 순환시키고 근육의 컨디션을 좋게 하는 것을 플러스라고 합니다. 그런데 앞에 논문에서도 봤다시피 주 이십에서 사십 킬로미터를 달렸을 때 가장 허리에 좋다고 하니 이 조건에서 마이너스는 더 줄이고 플러스는 더 늘리면 됩니다. 마이너스를 줄이기 위해서는 우선 속도를 줄여야 됩니다. 그리고 관절에 오는 충격을 최소화해야 됩니다. 따라서 슬로우 조깅을 해야 됩니다. 슬로우 조깅을 익히기 위해서는 먼저 제자리 뛰기를 해보면 됩니다. 제자리 뛰기를 할 때 발이 어떻게 바닥에 착지하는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지금 한번 뛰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뒤꿈치로 이렇게 제자리 뛰기를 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우리는 배우지 않아도 앞꿈치로 뜁니다. 근데 뒤꿈치를 들고 뻣뻣하게 이렇게 뛰지는 않습니다. 뛰다 보면 앞꿈치가 먼저 닿고 거의 뒤꿈치가 닿을 듯 말 듯 하다 다시 올라갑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점프하는 동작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슬로우 조깅도 착지가 앞꿈치가 먼저 돼야 되고 뒤꿈치가 닿을 듯 말 듯 아니면 닿자마자 다리를 떼면서 뛰어야 됩니다. 그리고 앞꿈치를 디디면서 뛰려면 보폭이 좁아야 됩니다. 보폭을 늘리면 늘릴수록 뒤꿈치가 닿을 확률이 높아지고, 뒤꿈치가 닿으면 걷는 거에 비해서 체중이 많이 실리기 때문에 무릎이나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갑니다. 또한 이렇게 속도, 다리를 뗐다 붙였다는 속도를 cadence라고 하는데, cadence는 백육십에서 백팔십으로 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스피드로 뛰었을 때 바닥에 짚는 시간이 짧아짐으로 인해서 허리나 무릎의 관절의 부담이 최소화됩니다. 다음으로는 플러스 요인을 강화시켜야 됩니다. 마사지, 폼 롤러, 스트레칭, 휴식, 테이핑 등이 대표적입니다. 그런데 시간은 많지 않은데 내가 효과를 많이 보려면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것이 테이핑입니다. 테이핑은 붙이는 시간은 굉장히 짧지만 붙이고 있는 시간 동안 계속해서 계속해서 우리의 피로물질을 순환시키고 근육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마디로 붙이고 있는 동안에 계속해서 양질의 마사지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운동할 때만 테이핑을 하고 회복할 때는 테이핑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고 운동이 끝났을 때도 계속해서 붙이고 있으면 우리의 몸은 더욱더 빨리 회복되고 더욱더 강하게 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렇게 플러스는 최대한 늘리고 마이너스는 최소화시키면 허리 건강이 엄청 좋아집니다. 우리는 이제껏 수많은 사람들에게 달리기는 허리나 관절에 좋지 않다는 말을 듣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말을 하는 사람 대부분은 달리기를 하지 않거나 잘못된 달리기 방법으로 달리다가 부상을 입은 사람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체육학과를 나왔고 운동에 자신이 있었지만 교통사고 이후 전혀 운동을 못한 지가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달리기를 했는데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너무 뻐근해졌습니다. 그래서 주위 사람들이 달리기를 한다면 나이 들어서 달리기를 하는 것은 관절에도 좋지 않고 위험하다고 막 전하고 다녔습니다. 그 후로 몇 년이 지나고 나서 달리기에 대한 지식이 어느 정도 쌓이고 슬로우 조깅을 알게 되면서 달리기가 내 몸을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라 무작정 달리기를 한 것이 문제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올바른 방식으로 달리기를 하고 있고 부상 없이 더 튼튼한 허리로 마라톤을 즐기고 있습니다. 또 매일 십 킬로미터를 달려도 전혀 피로감 없이 일상생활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달려보시기 바랍니다. 슬로우 조깅이 궁금하신 분은 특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슬로우 조깅과 회복력의 가성비 갑인 테이핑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